2025년 11월은 67년 양띠분들에게 오랜 시간 품어왔던 바람이 조용히 이루어지는 달이 됩니다. 자주 느꼈던 외로움이나 고단한 마음이 사라지지 않아 답답할 때도 많으셨지요. 그 길고 긴 시간, 노력해도 흔히 손에 잡히지 않는 결실에 지쳤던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흐르는 바람처럼 차분히 숨을 돌리면서 새로운 희망을 맞이할 수 있는 작은 방법들을 풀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인연을 이어가며 여러분의 감동적인 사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해주시면 소중한 복이 찾아옵니다. 먼저 67년생 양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자연이 서서히 겨울로 접어드는 길목에서 차분하면서도 깊고 맑은 기운이 흐르는 시기입니다. 흙과 물이 조화롭게 만나 모든 것이 뿌리내리고 새롭게 숨을 고르는 시간이지요. 양띠는 세상을 따뜻하게 바라보는 부드러운 마음을 타고났는데 이달 들어 그 속에 맑은 샘물이 더해져 마음이 한층 더 여유로워지고 포근함이 더욱 커집니다. 삶의 속도가 천천히 느려지면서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자연스럽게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번 달은 특히 주변에서 양띠의 진득한 믿음과 따스한 품성을 좋은 눈길로 바라봅니다. 이 시기는 양띠와 함께 흐르는 달의 기운이 마치 잔잔한 연못 위를 스미듯 스며들어 속마음을 차분히 다독이고 생각을 곱게 맑게 만들어줍니다. 오래된 고민이 있다면 이달은 자연스럽게 풀어지거나 현명하게 넘어갈 길을 찾게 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비움의 지혜처럼 마음을 가볍게 비울수록 복이 스며드는 운이 따라 붙습니다. 걱정보다 믿음을, 불안함보다 고요한 쉼을 선택하시면 생각지 못한 좋은 일이 다가옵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평소보다 사람들 사이에서 신뢰와 존중을 한층 더 받고 내가 가진 여유와 인내가 큰 힘으로 인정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래된 친구, 가까운 이웃들과의 관계에서 오랜 시간 다져온 신용이 빛을 발하며 따뜻한 보살핌을 주고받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의 진심 어린 응원과 격려는 양띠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바로 이때 본인이 먼저 손을 내밀거나 안부를 물어보는 작은 행동이 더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작은 정성을 내 이웃과의 인연에 쓰는 것입니다. 평소 고마웠던 이에게 따뜻한 차 한 잔을 전하거나 삶의 작은 일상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좋은 기운이 크게 돌아옵니다. 예전부터 마음에 담아둔 계획이 있다면 이번 달에 조심스럽게 시작해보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배움이나 취미, 아니면 그동안 미루던 집안 정리도 천천히 해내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이달에는 무엇보다 가족 안에서 기쁜 소식이 들려오거나 오랜 걱정거리가 해결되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오랜 꿈이던 여행이나 함께 웃을 일이 생길 가능성도 많지요. 양띠의 긍정적인 태도가 빛을 발해 주변에 기쁨을 전해주고 그 여운이 오래 지속돼 즐거운 달이 됩니다. 특별히 생각지도 못한 사람에게서 고마움이나 선물을 받는 경우도 있으니 마음을 넉넉히 열어두시길 바랍니다. 대박 신호가 있다면 올해 들어 한 번도 겪지 않은 새로운 경험이나 만남이 이달 중에 불쑥 찾아오는 순간입니다. 특히 예기치 않았던 곳에서 도움을 받거나 해보고 싶던 일을 누군가가 제안해오면 망설이지 말고 가볍게 응해보시길 권합니다. 양띠의 순수한 마음이 새로운 복의 문을 열어주는 때입니다. 조심해야 하는 점이라면 스스로를 너무 엄격하게 대하지 말고 작은 실수나 부족함도 따스하게 품고 넘어가는 자세를 가지면 좋겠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기르고 몰랐던 내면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태도가 복을 부르는 지혜가 됩니다. 다음으로 67년생 양띠의 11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차분하게 내면의 힘이 커지는 달입니다. 오랜 세월을 살아온 나무가 겨울을 앞두고 가지를 가다듬듯 이 시기의 기운은 급하지 않고 천천히 자신을 돌아보는 흐름을 가져옵니다. 양띠는 원래 넉넉하고 순한 기운을 지녔지만 이번 달에는 물처럼 맑은 마음과 흙처럼 단단한 의지가 함께 깃듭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인연이 다 때에 따라 열매 맺는 법이라 하였고 명리학에서도 바깥의 변화보다 내면의 준비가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11월은 밖으로 드러나는 변화보다는 안에서 길러올린 마음의 힘이 금전운을 이끄는 핵심이 됩니다. 이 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쌓아온 인내와 경험이 자연스럽게 빛을 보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조용히 쌓아온 덕과 지혜가 주변에서 인정받게 되고 내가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닿을 수 있습니다. 특히 작은 친절이나 배려가 보이지 않는 복으로 돌아오니 본인의 선함을 그대로 지켜가면 금전적으로도 자연스레 행운이 찾아옵니다. 불교에서도 평소 쌓은 선행이 예상치 못한 때 좋은 결실로 맺어진다고 하였으니 이번 달은 마음의 평온을 지키며 작은 나눔에도 눈길을 주는 것이 큰 덕을 쌓는 일이 됩니다. 이번 11월에 양띠가 꼭 해야 할 것은 작은 수입이 들어올 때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돈이 들어온다 하여도 흐르는 물처럼 흘러가 버리지 않도록 지출보다 절약과 관리에 더 신경을 써야 할 시기입니다.
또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 애쓰지 말고 가족이나 오래된 인연에게 솔직하게 도움을 구하거나 의견을 나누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이 됩니다. 이렇게 주변과 마음을 함께 나누면 예상하지 못한 금전적 기회나 든든한 지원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달 양띠에게 펼쳐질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려온 소식이나 깊이 바라던 일이 현실로 가까워지는 순간을 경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렵게 느껴졌던 문제에 의외로 금전적인 해결책이 마련되거나 과거에 돌본 사람이 고마움을 전하며 도와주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행운은 마음이 평온하고 선함을 잃지 않은 이에게 주어지는 자연스러운 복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새로운 인연이나 뜻밖의 제안이 찾아올 때입니다. 고정된 생각에서 벗어나 새로운 정보를 귀 기울여 듣고 한 번쯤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그 속에 금전운의 열쇠가 숨어 있습니다. 자주 연락하지 않았던 지인에게 연락이 오거나 오래된 친구와의 만남에서 좋은 기회가 열릴 수 있으니 이런 순간에 주저하지 말고 마음을 열면 복이 찾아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달 조심할 일이라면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거나 평소와 다르게 과소비하는 경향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모든 것은 마음을 한 번 더 돌아보고 천천히 판단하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무엇이든 다시 한번 생각하고 움직인다면 매사에 평온함과 기쁨이 함께할 것입니다. 이제 67년생 양띠의 11월 로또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오랜 시간 삶을 걸어오신 여러분께 천천히 올 가을 기운과 11월의 흐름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11월은 공기의 냄새도 한결 깊어지고 들판의 햇살도 부드럽게 넘어가는 시기입니다. 11월의 기운은 바람에 실려 온화함과 새로운 변화의 소식이 함께 찾아옵니다. 양띠의 부드러운 마음결에는 늘 따스한 봄볕 같은 기운이 함께하지만 이번 달은 여기에 새로운 바람이 불어 더 깊은 지혜와 용기가 더해집니다. 올해는 전체적으로 온유한 풀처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해이기에 11월의 변화 속에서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힘이 유독 크게 작용합니다. 양띠는 늘 조용하고 다정한 품성을 품고 살아갑니다. 이번 달은 그 다정한 품성이 새로운 기운과 잘 어우러져 주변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힘을 전할 수 있는 때입니다. 11월의 흐름 속에서는 마음을 편안하게 가질수록 행운의 물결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 보면 이번 달의 바람은 예전과 달리 더욱 부드럽고 안정된 흐름을 만들어주며 양띠의 넓은 마음과 이 바람이 더해져서 주변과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정이 넘치게 됩니다. 이달의 양띠 분들이 유독 좋은 점은 평소보다 더 많은 기회를 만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양띠의 따스함과 신뢰를 더욱 알아보고 손을 내미는 시기가 펼쳐지니 가족 간에도 혹은 오랜 친구, 이웃과의 만남 속에서도 좋은 소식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봄과 가을이 만나는 자리에서 꽃이 다시 피듯 여러분의 삶에도 새로운 인연과 기회가 피어납니다. 이 흐름을 놓치지 않으려면 열린 마음으로 주변의 이야기와 변화를 귀 기울여 듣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11월엔 자신의 지혜를 나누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길 권합니다. 오래 살아오시며 품었던 경험이나 따스한 마음을 다른 이들과 함께 나눌 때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작은 베풀미 곧 큰 복으로 되돌아오는 구조이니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는 말 한마디, 응원 한마디를 아끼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자신만의 조용한 시간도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산책처럼 마음을 가라앉히는 소소한 실천이 여러분에게 평온과 행운의 씨앗을 심어줄 것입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누구보다 마음이 통하는 사람과의 깊은 대화에서 시작되기도 하고 오랜 고민이 풀리는 순간이 오기도 합니다. 가정에서 평화로움이 더해지거나 건강에 대한 작은 변화가 희망을 주기도 합니다. 때로는 예기치 않은 금전적 행운이나 좋은 소식이 찾아올 수도 있으니 이 모든 흐름이 양띠의 따뜻한 품성에서 비롯된 기쁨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갑작스러운 연락이나 예상치 못한 제안에서 나타납니다. 오랜 친구의 안부 인사, 가족의 새로운 제안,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이끌리는 일이 생긴다면 우연이 아닌 복의 신호라고 여기시고 망설이지 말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작은 변화라도 그것이 곧 큰 행운으로 연결될 수 있음을 믿으십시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자신의 마음을 지나치게 감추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걱정이 쌓일 수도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혼자 끌어안지 말고 가까운 이들과 나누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혹시 마음이 불편하거나 고민이 있을 땐 조용히 숨 고르듯 천천히 말해보십시오. 그러면 마음은 평안을 찾고 삶은 한층 밝아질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67년생 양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에는 물결이 조용히 흐르는 강물처럼 마음도 차분해지고 생각도 한층 맑아지는 달입니다. 67년생 양띠분들은 원래 온화함과 배려의 마음을 타고나신 분들입니다. 이 달은 그 부드러운 기운이 곳곳에 스며들며 주위와의 조화에서 복이 펼쳐지는 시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달 양띠분들의 돈복을 넓히고 기운을 북돋아주는 색상은 바로 연한 하늘색과 짙은 남색입니다. 연한 하늘색은 마치 아침 햇살 아래 펼쳐진 맑은 들판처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머릿속에 쌓인 걱정거리를 씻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남색은 깊고 신중한 힘을 더해주어 금전적인 결정에서 실수를 막아주고 지혜로운 선택을 돕습니다. 이 두 색을 옷이나 소품으로 가까이 두면 주변에 흐트러진 기운이 곱게 잡히고 재물과 인연의 문이 한결 활짝 열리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올해는 나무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이고 이번 달은 물의 기운이 조화롭게 더해지는 달입니다. 명리에서는 흙과 나무, 그리고 물이 어우러짐을 매우 긍정적으로 봅니다. 양띠는 흙이 잘 어우러질 때 더욱 풍요로워지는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와 이달이 만나면 자연스럽게 양띠에게 필요한 기운들이 조화롭게 흘러들어옵니다. 걱정이 있던 마음도 이 시기에는 조금씩 풀어지고 생활의 안정을 느낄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특히 이달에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복이 많이 들어옵니다. 오랜 친구나 가족 또는 새로운 인연을 통해 마음이 한결 따뜻해지고 그 과정에서 뜻밖의 재물이나 작은 선물 같은 행운도 따라옵니다. 누군가의 말을 잘 들어주고 자신의 진심을 부드럽게 전하면 그 마음이 복으로 이어지는 모습을 쉽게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일이나 재물에서는 갑자기 큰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마치 산길을 오르듯 안정적으로 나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소박한 기쁨이나 작은 성취가 쌓여 이 달이 끝날 무렵엔 마음의 여유도 배가 되고 생활도 한결 넉넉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만약 아직 이루지 못한 바람이 있다면 자신을 너무 재촉하지 마시고 현재의 흐름에 몸을 맡기며 작은 것부터 채워가신다면 그 소망도 조만간 잎을 틔울 것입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모든 일은 인연 따라 흐르고 순리에 따라 꽃을 피웁니다. 지금은 당신 안에 이미 충분한 가능성과 복이 깃들어 있으니 마음을 편히 하고 주변의 따뜻함을 전하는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67년 양띠의 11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1월의 기운을 살펴보면 자연이 깊은 쉼을 준비하듯 우리 마음도 좀 더 단단하고 따뜻하게 채워질 때입니다. 올해의 흐름은 부드러운 바람이 천천히 불어오는 것처럼 여유와 안정을 권합니다. 이번 달에는 물의 힘과 불의 온기가 서로 도우며 양띠분들의 재물 흐름에 부드러운 파동을 만들어줍니다. 양띠는 원래 순하고 평화로운 기운이 강하지만 이 시기에는 그 속에 단단함까지 더해집니다. 오랜 세월 인생을 걸어온 여러분처럼 깊은 경험이 힘이 되는 달이지요. 길게 살아온 이들의 마음속에는 작은 불안도 자신을 위한 또 하나의 지혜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달 양띠분들에게 가장 좋은 점은 가까운 사람들과의 따뜻한 대화와 믿음이 재물의 길을 활짝 연다는 점입니다. 올해는 부드러운 자연의 기운이 달과 잘 어우러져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하지 않아도 지금 가진 것에서 기쁨과 안정이 커집니다. 믿었던 친구나 가족, 혹은 오랜 인연과의 사이에서 예상치 못한 도움이나 지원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봤을 때 이번 달은 바깥으로 지나치게 나서기보다 내 주변을 더욱 단단히 다지는 것이 복을 부르는 때입니다. 오늘은 누구에게든지 따뜻한 말을 한마디 건네보시길 바랍니다. 이런 작은 배려가 큰 복으로 되돌아오는 흐름입니다. 아울러 불교의 가르침을 빗대보면 재물은 꼭 손에 잡히는 돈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신뢰와 웃음, 그리고 채워지는 마음의 평화도 소중한 재산입니다. 이번 달에는 가까운 이들과 대화할 때 귀 기울여주고 그 마음을 헤아려주는 실천이 따로 재물을 바라지 않아도 좋은 인연과 기회를 잇게 해줍니다. 이제 풍수용품 세 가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깨끗한 유리그릇에 맑은 물을 담아 거실 중앙에 두면 마음의 평화와 함께 좋은 재물의 기운이 머무르게 됩니다. 물의 맑은 기운이 집안 분위기를 밝히고 마음까지도 투명하게 만들어줍니다. 둘째로 작은 대나무나 파란 나무잎이 있는 식물을 집안 동쪽에 두면 새로운 기회와 변화를 불러오는 기운이 흐릅니다. 식물의 싱그러움이 양띠의 온화한 마음과 잘 어우러져 재물운을 깨우는 힘이 됩니다. 셋째로 붉은색 천을 곁에 두거나 소품으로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붉은 빛은 따뜻함과 즐거움을 상징하며 집안으로 복이 들어올 수 있도록 문을 열어줍니다. 이 세 가지를 실천하시면서 내 마음의 평온을 먼저 지키고 가족과 이웃들에게도 작은 나눔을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그러면 이 달은 조용하지만 넉넉한 행복이 자연스럽게 찾아오게 됩니다.